안녕하세요, 저스틴입니다. 이번 편은 1분 동안 빠르게 맛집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입니다. 생활의 달인에 나온 곳이고요. 태국식 덮밥집으로 카우카무라고 합니다. 평일이라 사람 별로 없었고요. 내부는 좀 좁지만 아늑했습니다. 그리고 족발 덮밥, 족발밥, 돼지 냄새 1도 안 나고 정말 맛있었고요. 메뉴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아주 맛있는 것들만 좀 선별해서 돼 있는 것 같고요. 예, 주방도 깔끔하고 그리고 평일이지만 그래도 손님이 꽤 있었던 점심시간이었습니다. 예, 그리고 족발은 저쪽에 이렇게 좀 많이 삶아놨고요. 네, 깔끔하죠. 네, 주방도 깨끗합니다. 족발과 슈림프 케이크를 먹었는데 슈림프 케이크는 새우를 으깬 튀김인데 그 또한 또 맛납니다. 예, 이렇게 빨리 먹었고요. 예, 맛있게 먹었습니다. 여기까지 1분 맛집 끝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